패밀리 여러분들 <laughs> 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
권회훈입니다.
몰라형입니다.
발백합니까?
아니요, 그 저런 말 됐습니다.
예. 아, 일단 오늘 먹어볼 This is Food는요, 이만 육천 원에 스테이크 무한리필을 갈락했지만은 거기 예약해야 된다는 소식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또 이제 같은 무한리필 쿠우쿠우를 한번 가볼 생각인데요. 저번에 한번 왔었거든요. 근데 여기가 좀 이제 다른 쿠우쿠우에 비해 괜찮다는 그런 생각에 한번 또 어 그 돈에 비례해서 본전을 확실히 뽑고 <laughs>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볼까요? 렛츠.
예.
준비됐어요.
아, 힘들어요.
아, 예. <laughs> 갑시다. 와, 천국이다, 천국. 아, 두 번째 어메이징 코스. 야르 야르 야르. 아우, 세 번째 낙원. 아우, 야르. 와우, 해보스키. <laughs> 샤를 합시다. 와우, 해보스키. 잘 먹겠습니다.
아니요.
음, 타코야키. 음, 진짜 맛있다.
음,
음, 미스터 닭다리. 음, 어우, 야르. 음, 음, 엘에이 갈비. 그래서 제일 맛있는 게 와플이거든.
음, 맞아.
음, 음,
바쁘지.
음. 김치만두, 차돌박이 숙수볶음. 음, 음, This is sausage. 음. 와, 가바로, 와우. 가바 가바로, 하우야르. 음. 짜장밥. 이런 걸 많이 먹어야 된다. 비싼 거. 음. 갸리비 소밥스. 음. 등심 소밥스. 음. 엘에이 가비. <laughs> 음. 어, 치킨 김밥 룰 음. <laughs> 네?
권회훈
네. <laughs>
사진 한 장 보내요.
음. 와, 피자에 숙주나물 다 올려, 다 싸가지고. 와. 와, 개빨리 먹네. <laughs>
굶주렸습니다.
음.
와, 들어온 지 오 분도 안 되는데 <laughs> 다 먹었. <laughs>
가져왔다.
음. 이거 아, 좋아요.
오케이.
이거만 먹고.
물도.
음. 너 미안해. 등심. 어떤데? <laughs> 후앵크 아이스크림, 코코볼, 찹쌀떡, this 와플. 뭐 이거 먹는 낙으로 오거든.
얼마나 맛있어요?
음. 와. 음. 음. 음.
오늘 저기 있는 갈비 다 털고 가겠습니다. <laughs> 예. <laughs> 진짜 이름이 갈비킬러면 웃기겠다 이거.
나 그게
<laughs> 어, 짜지? 와. 먹을까봐 소금 넣어놨나? 뭐 밥 있으니까 뭐. <laughs>
그 내가 먹다 뱉은 건데. 개구라지.
너 이름이 뭐니? 갈비요. <laughs>
그치. 아유.
코코플레이. 런나이 맛이 와.
치킨에.
<laughs>